38장 어려운 본문에 영감을 주신 이유. 로마서 3장 1절부터 8절 말씀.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범사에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 어떤 자들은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기록된 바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의롭다 함을 얻으시고 판단 받으실 때에 이기려 하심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우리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하면 무슨 말 하리요? 내가 사람의 말하는 대로 말하노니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결코 그렇지 아니하니라. 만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어찌 세상을 심판하시리요? 그러나 나의 거짓말로 하나님의 참되심이 더 풍성하여 그의 영광이 되었다면 어찌 내가 죄인처럼 심판을 받으리요? 또는 그러면 선을 이루기 위하여 악을 행하자 하지 않겠느냐? 어떤 이들이 이렇게 비방하여 우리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하니 그들은 정죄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로마서 3장 1절에서 8절 말씀. 지난주에는 본문을 설명하면서 바울의 논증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살펴보았습니다. 바울의 머릿속으로 들어가 그의 생각을 쫓아가려고 애를 써보았습니다. 바울의 말 이면에 담긴 이의 제기자들의 말도 들어보고 그가 어떻게 답변하는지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단락이 로마서 전체의 목표에 어떻게 조화를 이루는지도 살펴보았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그것에 관해 다시 반복하지 않겠습니다. 대신 지금까지 로마서를 공부하면서 아직 다루지 못할 부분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본문에서 잠시 한 발짝 물러나 질문을 던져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한 권의 책과 로마서 같은 본문을 주시고 그 위에 교회를 세우셨다는 사실이 우리의 삶과 문화와 역사와 예배에 던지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책을 통해 기독교가 선포됨, 다시 말해 기독교가 단순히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통한 죄에서의 구원을 선포할 뿐 아니라 성경이라는 한 권의 책 위에 그 성경 중에서도 로마서 같은 책과 특히 로마서 3장 1절에서 8절 같은 본문 위에 기독교의 메시지와 사역과 선교의 기틀을 놓았다는 사실이 이 세상에 어떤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영감을 주어 로마서 3장 1절에서 8절과 같은 구절을 지금과 같은 방식으로 기록하게 하셨을 때 과연 세상에 미친 개인적, 문화적, 역사적 파급 효과는 무엇이었습니까? 이렇게 질문하는 분이 계실 것입니다. 왜 여기서 그런 질문을 하십니까? 로마서의 다른 구절이나 성경의 다른 책에서 질문해도 되는 문제 아닙니까? 무엇 때문에 난데없이 여기서 그런 질문을 하시나요? 두 가지로 답할 수 있습니다. 첫째, 본문은 로마서에 나오는 다른 어떤 구절보다도 다루기 힘든 구절이라는 사실입니다. 본문에서는 사고의 흐름을 따라가기가 매우 힘듭니다. 저는 40여 년 전 런던의 유명한 설교가 마틴 로이드 존스가 본문에 대해 설교했던 말씀을 들어보았습니다. 로이드 존스는 설교를 시작할 즈음에 본문이 로마서뿐 아니라 성경 전체에서 가장 어려운 구절 중 한 곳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저는 바울이 여기서 말하려고 하는 바가 무엇인지 가늠하느냐 얼마나 씨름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제게 깨달음의 빛을 주셔서 실수하지 않도록 지켜주시라고 간절히 기도하면서 이렇게 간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어려운 단락을 당신의 말씀 속에 넣으신 뜻이 무엇입니까? 여기서 제가 깨달은 것은 무엇인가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어려운 건 우리의 문제지 하나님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충분히 영적이고 순종하고자 한다면 하나님 말씀이 그렇게까지 어렵게 느껴지지 않을 겁니다. 여기까지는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베드로 사도는 그 두 번째 서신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형제 바울도 그 받은 지혜대로 오류투성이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너희에게 이같이 썼고 또 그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을 이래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베드로서 3장 15절에서 16절. 단순하면서도 명백한 네 가지 사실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1. 바울은 그 받은 지혜로 글을 썼습니다. 베드로는 그 지혜를 하나님이 주셨다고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14절의 내용과도 동일합니다. 2. 그래서 베드로는 바울의 글이 다른 성경의 범주에 들어간다고 말합니다. 사도들의 글도 영감으로 기록된 구약 성경과 같은 범주에 들어갑니다. 3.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쓴 글 중에는 알기 어려운 것이 있습니다. 모든 것에 완전하신, 그래서 완전한 소통자인 하나님은 성경 저자들에게 무엇을 쓸지 인도하실 때 모든 것을 다 쉽게 기술하도록 하지는 않으십니다. 4. 이 말은 저 존 파이퍼 목사의 말이 아닌 사도의 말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3장 1절에서 8절이 이해하기 어려운 구절이라고 말할 때 저의 의견에 동의하는 누군가가 있는 것이 기분이 좋습니다. 따라서 제가 한 발 물러나 본문이 세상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가에 대해 질문하는 첫 번째 이유는 본문이 무척 어렵기 때문이고 사고의 흐름을 따라가기 힘든 본문 안에서도 하나님이 무엇을 하시려는지 물어야 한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런 질문을 던지는 두 번째 이유는 그에 대한 적절한 이유를 1절과 2절에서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범사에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 여기서 잠시 멈춰 생각해보면 2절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것이 우리가 바로 그 사람들입니다. 무슨 유익인지 생각하게 합니다. 그러므로 여기 성경에서 가장 어려운 하나님 말씀 중 하나를 대하면서 구약 성경을 유대인에게 맡기셨듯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맡기신 것이 참으로 위대한 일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대하면서 우리는 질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방식으로 말씀하셨다 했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나님이 성경 속에서 이 본문을 영감시켜야 하셨다면 그것은 무슨 의미가 있는가? 이와 같은 저작물을 터삼아 그 위에 교회를 세우심으로써 하나님은 세상에 어떤 파급 효과를 주고자 하셨는가?
말씀을 터삼아 하나님 원하시는 것, 네 가지 사항을 먼저 언급한 뒤에 복잡함이 덜한 복음으로 균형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그 네 가지는 절망감, 탄원, 숙고, 교육입니다. 1. 절망감. 하나님의 능력에 철저히 의지하는 감각. 고린도전서 2장 14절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임이요 또 그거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육에 속한 사람, 삶 속에서 성령의 일하심이 없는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계시 앞에서 절망감을 느낍니다. 그에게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영에 속해 있으나 저처럼 여전히 한계가 있고 넘어지기 쉽고 죄성이 깊은 사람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어려운 본문을 만날 때는 더욱 그렇습니다. 저는 절망감을 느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에 간절히 매달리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려운 본문에 영감을 부으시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유입니다. 2. 탄원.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기도. 절망감 뒤에 따라옵니다. 본문의 의미를 깨달을 수 있게 하는 도움을 간절히 원한다면 이제 도움을 바라보며 부르짖게 됩니다. 시편 119편 18절에서 볼 수 있습니다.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시편 기자는 119편 안에서만 무려 7번이나 기도합니다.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또한 시편 25편 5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에 영감을 부으심으로써 하나님이 이 세상에 절망감으로 안기시고 이어 탄원으로 이끄십니다. 도움을 바라며 하나님께 부르짖게 하십니다. 3. 숙고. 성경 본문에 대한 깊은 생각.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아니, 아니요. 존 목사님 뭔가 혼동하시나 봅니다. 방금까지 하나님은 우리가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를 드리기 원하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 말은 곧 자기 식대로 숙고하면서 해결책을 찾으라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런 우려에 대한 대답은 그렇지 않다입니다. 기도와 생각은 양자택일의 대상이 아닙니다. 저는 그 사실을 특히 디모데후서 2장 7절에서 깨달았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보라. 주께서 범사에 내게 총명을 주시리라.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이해할 수 있도록 총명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미 주신 사고와 노력과 기도를 통해 성경이 말하는 바를 깊이 생각하도록 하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로마서 3장 1절에서 8절과 같은 난해한 본문 말씀에 영감을 주실 때 깊은 숙고를 하도록 의도하셨습니다. 절망감과 탄원과 더불어 오는 것이 숙고입니다. 이를 통해 마지막으로 이르는 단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4. 교육. 어린이와 어른들이 간절히 기도하고 성경을 제대로 읽으며 깊이 생각하도록 훈련시키는 것. 하나님이 성경에 영감을 부으시고 그 책이 기독교 신앙의 기반으로 허락하셨다면 성경을 어떻게 읽어야 하는지를 가르치도록 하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처럼 귀하고 거룩하고 하나님의 호흡이 담긴 책을 이해하기 어렵게 만드셨다면 이 책을 읽는 법을 가르치는 것 외에도 읽을 말씀에 생각하는 방법, 즉 어려운 것을 읽는 법, 이해하는 법, 엄격한 방식으로 우리의 이성을 사용하는 법까지 가르치기를 원하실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후서 2장 2절에서 디모데에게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디모데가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이 들은 바를 전하면 그들이 또 다른 사람을 가르치게 될 것이란 말입니다. 다시 말해 사도들이 쓴 저작물, 그 중에서도 특별히 어려운 내용들은 세대 간의 교육이 이루어지도록 만듭니다. 교육은 사람들이 이미 읽었으나 이해하지 못한 어떤 것을 이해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교육이란 사람들, 남녀노소 관계없이 를 도와 아직 이해하지 못한 것을 깨닫는 방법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교육은 사람의 마음속에 생명을 경작하는 일이며 그렇게 해서 진정한 총명을 얻고 자라가는 방법을 배우게 하는 것입니다. 복잡한 본문이 포함된 성경에 하나님이 영감을 부으심으로써 비롯되는 파급 효과입니다. 말씀의 터 위에서 실제로 이루어지는 것들. 이러한 파급이 가져온 개인적이고 문화적이고 역사적인 영향은 지난 2000여 년간 엄청났습니다. 기독교가 전파되고 성경이 전파되면 성경을 다른 언어로 번역하려는 시도가 일어납니다. 효과적으로 번역하기 위해 모든 지적인 능력을 동원합니다. 그리고 이와 더불어 새로운 번역본을 읽을 수 있도록 사람들을 문명화하려는 노력도 진행됩니다. 또한 계속 태어날 새로운 세대를 위해 아이들에게 읽는 법을 가르쳐 하나님 말씀을 직접 접할 수 있게 하려는 시도도 이어집니다. 그러면 교회와 더불어 학교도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조만간 성경을 번역하고 읽는 것을 넘어서 여러 사안을 놓고 깊이 있는 사고를 한 결과로 고등교육에 대한 필요를 절감하게 되고 이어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는 문화가 일어나면서 대학이 세워집니다. 그러는 가운데 더욱 어려운 사안에 대한 통찰을 기록하려는 열망이 생기면서 학문에 혁신하는 움직임도 일어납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러한 통찰의 보화들을 저장하기 위해 도서관을 세우고 기록을 복사하고 인쇄하는 다양한 방법도 생겨납니다. 그리고 신성한 말씀을 다루고 귀한 통찰의 기록을 전수하는 일에 좀 더 정확성을 기하기 위해 수세기에 걸쳐 기록을 정확하고 조심스럽게 다루는 규율도 생겨나게 됩니다. 그런 식으로 계속 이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로마서 3장 1절에서 8절과 같이 어려운 말씀을 닮은 성경에 영감을 부으심으로써 하나님이 세상에 남기시는 파급 효과입니다. 단순성으로 균형 잡기. 앞서 저는 어려운 본문의 내용과 성경 속에 있는 본문의 복음의 보다 단순한 내용 사이에서 균형을 잡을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떻게 그 작업을 하면 될까요? 이런 식으로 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말씀과 나는 하나님이라는 말씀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이라는 진리 속에는 하나님은 모든 영광스러운 속성을 지니시고 어느 것 하나 부족하지 않는 자족하시는 하나님으로 계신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진리 속에는 그분의 모든 영광이 우리의 영원한 즐거움을 위해 우리의 길을 움직이고 계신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진리는 성경 전체에 걸쳐 매우 다른 파급 효과를 낳습니다. 혹여 기독교를 실제와 다르게 소수의 특별한 자들만의 것으로 만들지 않으려면 균형이 필요하다는 사실이 여기서 드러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진리는 단순성의 효과를, 나는 하나님이라는 진리는 복잡성의 효과를 낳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진리는 접근성을 높이는 효과를, 나는 하나님이라는 진리는 심오함을 키우는 효과를 낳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진리는 기본에 초점을 맞추게 하고 나는 하나님이라는 진리는 포괄적인 면에 초점을 맞추게 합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리고 또 어떤 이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진리는 우리로 하여금 그 진리가 모든 사람에게 가 닿을 수 있다는 확신을 갖게 만들고 나는 하나님이라는 진리는 우리로 하여금 모든 사람에게 가닿는 내용이 진리라는 확신을 갖게 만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진리는 교제로 이끌고 나는 하나님이라는 진리는 학문으로 이끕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진리는 외향성과 복음 전도자를 만들고 나는 하나님이라는 진리는 내향성과 신비주의자를 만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진리는 대중정신의 함양을 돕고 나는 하나님이라는 진리는 순수정신의 함양을 돕습니다. 그 가운데 전자는 하나님의 친밀하심을 즐거워하며 감미로운 노래를 부르게 합니다. 은보다 더 귀하신 주님, 금보다 더 귀하신 주님, 금강석보다 더 아름다운 내 주님 같은 분은 없네. 그리고 후자는 하나님의 초월적 위엄을 기뻐하며 심오한 경배의 찬양을 드리게 합니다. 내 생각을 뛰어넘는 주의 계획이 드러나리라. 주의 역사가 완성될 때 헛된 두려움은 사라지리라. 하나님의 주권에 선택과 결정을 맡기라. 주신 지혜로 깨달으리 주의 손 얼마나 강한지. 하나님의 복잡성과 단순성을 왜 구분하는가? 왜 하나님의 복잡성과 단순성을 왜 구분하느냐고 묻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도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진리와 나는 하나님이라는 진리, 대중성과 순수성, 전도자와 신비주의자, 친교와 학문, 접근성과 심오성, 단순성과 복잡성 사이를 구분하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것들 모두가 귀할 뿐 아니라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역과 선교를 행할 때 둘 다 없어서는 안 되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번 주 저의 기도는 이것입니다. 첫째, 성도들이 기독교 안에 있는 다양한 파급성을, 특별히 성경의 어려운 내용과 단순한 내용에 하나님의 영광을 부으셨음을 깨달아서 그것들 모두를 수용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그러면 우리 모두가 그렇듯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더라도 그 반대쪽으로 치우친 다른 한쪽을 존중하고 수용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드러내는 일에 기뻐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에서 그분의 말씀으로 드러내고자 하는 모든 것을 품을 수 있게 우리가 서로 도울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아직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 없이 이곳을 찾으신 분들을 위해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가 살펴본 바를 통해 기독교와 성경에 대한 왜곡된 생각이나 고정관념을 버리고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을 위해 예비하신 것을 볼 수 있게 되며 그분을 믿게 되기를 바랍니다.